어, 광해 역할을 맡은 차승원입니다.
광해군과 적대 관계를 갖게 되는, 그러면서도 부마인 홍주원과 그리고 한주완 씨의 역할로 강인호와 함께 로맨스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네.
패도의 길을 가게 되는 인조 역할을 맡은 김재원입니다.
비극적인 사랑의 주인공 홍주원 역할을 맡은 서강준입니다.
화정에서 강인호 역할을 맡은 한주완입니다. 반갑습니다. 강주선 역할을 맡은 조성하라고 합니다.
화정이라는 작품이 저한테는 첫 사극인데 음, 처음에는 조금 걱정이 되게 많았었어요. 뭐 사소한 거 하나하나부터 톤은 어떻게 해야 되지, 말투는 어떻게 해야 되지, 캐릭터는 또 어떻게 잡아야 되지, 막 이런 이런저런 걱정이 되게 많았었는데 음, 이번에 일본 촬영하면서 조성화 선배님이 저한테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그냥 음, 너무 너가 지금 톤에 대해서 약간 스트레스를 받아 하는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크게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진짜 말하듯이 해라. 사극 말투라고 해서 딱히 그게 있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음, 요즘에 그걸 많이 신경 쓰고 있는 것 같고 선배님들 따라서 음, 열심히 하다 보면 저도 얼만큼 성장을 할지 기대를 많이 하고 있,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어, 관객들을 압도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요소인 것 같고요. 그러면서 연기자 본인이 연기할 때마다 어떤 그런 희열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서 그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캐릭터는 음, 주원이는 좀 되게 천재적인 면도 있고 되게 냉철하고 그런 인물인데 중간중간에 되게 허점이 보일 때도 있고 귀여운 면이 있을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제가 생각하는 주원이의 어떤 매력인 것 같아요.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되게 재밌는 경험과 과정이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현장에 올 때마다 더욱더 어떤 일이, 새로운 일이 생길지 그런 점도 궁금하고, 일단 홍일점으로 이렇게 많은 남자 배우분들 사이 속에서 제가 있다 보니까 너무나 이렇게 귀한 대접을 <laughs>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렇게 음, 받으면서 촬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하루 기분 좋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 중간중간에 어떤 적당함, 그 캐릭터의 어떤 게 완급 조절에 대한 어떤 부분들이 가장 이렇게 어렵게 자리 잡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좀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히 저한테는 시간적인 여유가 좀 있어서 어, 최대한 천천히 늦게 늦게 찍으십시오, 감독님. <laughs>
간간히 제가 예, 음식을 해준 적이 있었죠. 외국 나갔을 때. 이제 그때는 외국에서 정말 먹을 게 없었을 때 이제 제가 해준 거였고요.
뭐 지금 현장에서 뭐 늘 저희 그 식사를 할 수 있는 뭐 이게 이제 마련이 돼 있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뭐 요리를 안 해도 뭐 끼니 걱정을 안 하고 지금 잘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뭐 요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하는 거 음식을 요리라고 이렇게 어, 굉장히 퀄리티를 높게 점수를 매겨주시는 것 같은데 사실 요리라고 하기에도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창피해요. 예, 그냥, 그냥, 그냥 음식이죠, 음식. 그리고 뭐.
처음 할 때는 조금은 어- 어려웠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한 적이 있었어요. 부잣집 사람에 대해서, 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활하고 어떤 생각 갖고 있는지. 근데 음, 하다 보니까 어, 어느 정도는 이렇게 두 번째부터는 조금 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음, 이번 세 번째 부잣집을 맡았는데 이번에도 음, 그거에 대해서는 크게 고민은 하진 않았고 음, 그래도 현대극보다는 조금 덜 그 부분에서는 고민 안 해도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음, 그거 외에 주원이라는 캐릭터 그리고 정명공주와 강인우와 어떻게 이렇게 삼총사가 어울려질지 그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고맙습니다.